올림포스2 9강 practice 2. 자, 미리 얘기하면 야, 이 지문 선생님 막 별표 줄게, 별표. 시험 내기 정말 좋을 것 같아. 시험 내기. 어법적으로도 시험 내기 좋지만은 어떤 형태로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연결사, 그 다음에 이제 뭐 문장 넣기, 순서 또는 뭐 빈칸, 아주 다양하게 시험 내기 선생님이 봤을 때는 정말 좋은 그런 문장이다. 그러니까 꼭, 그리고 어휘까지 자, 꼭 기억하도록 하자. 자, 그래서 permissive parenting. permissive 하면 원래 permit이 허락하다 이런 뜻이니까 허락하는 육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떤 관대한 자유방임적인 그런 양육은 is taking hands-off approach. 자, hands-off, 손을 뗀 접근을 취하는 것입니다니까 이게 뭐겠어? 간섭하지 않는 접근을 취하는 것입니다. 이건 동명사고. 자, 어디로의 접근? 아이를 기르는 것으로의 접근을 뭐야? 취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approach to 하면 어디 어디에 접근하다. 근데 이 to가 이게 전치사예요, 전치사. 어? 여기 전치사. 이게 전치사인지 어떻게 아니? 아는 방법 없어. 이거는 그냥 궁합이야. 알겠지? approach to 할 때 이 to는 전치사야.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는 뭐가 와야 되니? 당연히 명사가 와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동명사 절을 만들어 버렸지. 그리고 raise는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 타동사라는 거. 그래서 뒤에 목적을 취한다는 거. 오케이. 첫 번째 나온 것은 바로 자유방임적인 양육 방식, permissive parenting. 이거는 간섭하지 않는 거야. 그지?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은 see this, 이것을 봅니다. 뭐로써? Neglectful 하면 태만의. 그러니까 neglectful, 아주 태만한 것으로. 그리고 ultimately, 궁극적으로 손상을 주는 것으로 봅니다. 자, 이렇게 키우면 애들 버릇 나빠진다 이 얘기야. 쉽게 얘기해서. 알겠지? 그러면서 이제 on the other hand 나오잖아. 그지? 자, 연결사 꼭 체크해야지. 반면에 이제 대조적으로 나오는 게 뭐니? Authoritarian parenting. 자, 여기서 이 단어 잘 알아야 된다. Authoritarian. 이거는 뭐냐 하면 독재적인 육아야. 독재적인. 알겠지? 이건 독재적인이야. 독재적인. 이런 독재적인 육아는 완전 이제 자유방임과 반대되는 얘기겠지. 자, 뭐야? Is controlling style. 통제 스타일입니다. 근데 그 스타일은 보통 focuses on, 초점을 맞춥니다. 뭐에? 어떤 엄격한 규칙에, 그리고 가혹한 처벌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게 바로 독재적인 육아겠지. 자, 그러면서 다루는 것, 뭘? 스트레스 많고 걱정하고 또는 우울한 10대를 이런 식으로 다루는 것은, 자, 요것도 이제 문법 조심하자. 핵이 어딘데? 다루는 것은 바로 동명사잖아. 그래서 동명사 절이니까 바로 이렇게 단수로 오는 거다. Is unwise. 현명하지 않습니다. 자, 이런 것도 어휘 잘 체크해야지. Unwise. 보통 이렇게 접두사를 이용해가지고 반대말을 나타낼 수 있는 이런 형용사들.
자, 어휘 문제 단골 코스다. 자, 그래서 이것은 현명하지 않다. 근데 상식적으로 현명하지 않잖아. 근데 또 나와, 또 나와. 이게 뭐냐면 또 in contrast, 대조적으로 또 나와. 자, 뭐하고 대조야? 바로 authoritarian parenting하고 대조적으로 이제 나오는 게 또 뭐다? authoritative. 그러니까 authoritative 그 다음에 parenting. 이거 지금 단어가 굉장히 비슷하잖니? 이거는 뭐냐 하면, 자, 아까는 독재적인인데 이거는 뭐다? 권위적인이야. 권위적인, 권위적인. 알겠지? 요 단어 이거 잘 체크를 해야 되겠지. 이 두 단어. 오케이? 자, 이런 authoritative parenting. 권위적인 육아는 provide, 제공합니다. 균형을. 뭐의 균형? 아, 그러니까 이거는 또 너무 안 좋은 게 아니라 좀 좋은 쪽으로 올 거 아니야. 대조적이라고 했으니까. 어떤 균형? 따뜻하고 involved, 관련되어져 있다라는 어떤 균형. 자, 반면에 또한 뭐한 확고한 가운데, 반면에 확고한 가운데 뭐에 의해서? establishing boundaries, 경계와 한계와 그리고 어떤 기대를 설정하는 것에 의해서 확고한 반면에. 그러니까 확고한 부분도 있지만 말 그대로 뭐가 있다? 따뜻함, 그리고 서로 이제 관계되어져 있다. 이런 균형을 제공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러한 스타일의 parenting, 육아는, 자, 이렇게 이러한 스타일, 이 this 이런 거 나오면 이제 또 문장 넣기 참 좋은 거다. 자, 그럼 이 스타일이 뭐야? 바로 이거 authoritative parenting 이거 가리키잖아. 이러한 스타일의 육아는 provide, 제공합니다. 뭐를? 균형을. 관계 양육의 어떤 균형을. 그리고 연결. 그리고 뭐야? 어떤 boundary, 경계를 인도하는 이런 것의 균형을 뭐야? 제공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관계 양육, 그 다음에 서로 간의 연결, 그 다음에 경계를 설정하는 이런 것들이 균형이 있다. 자, 그러면서 all of which, 이 모든 것들은 앞에 거 가리키잖니? have been proven essential. 자, 필수적이라고 판명되었습니다. 뭐에? 뭐에 필수적이야? optimal, 최상의 건강과 성장에 필수적이라고. 자, 우리 이 prove 동사. 이것도 왜 이게 be PP가 나오냐 하면 이 원래 문장으로 따지면 이거지. prove, 입증했다. 뭘 입증해? 명사가 essential. 이 소위 말하는 오형식이야. 입증했다. 이 명사가 필수적이라고. 여기에서 이제 명사를 앞으로 상승을 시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명사 be proved, 입증되었다 해놓고 얘가 그대로 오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형용사가 돼야지 이걸 또 부사로 적으면 안 돼. 이것도 잘 체크를 해야 돼. 오케이. 자, 그래서 부모들, 어떤 부모들? Using this method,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는 부모들은, 자, 이 this 이런 걸 이용해서도 문장 넣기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는 이런 부모들은 realize, 깨닫습니다. 뭐를 깨달아? Rules matter. 규칙이 중요하다는 거죠. 규칙이 중요하다는 거 깨닫는데. 하지만 또 뭐니? 가까운 관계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여기서 이거는 뭐냐면 대동사야. 대동사 묻는 거야.
받는 동사가 뭐야? 이거 matter이잖아. 일반 동사잖아. 그렇기 때문에 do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 문장 같은 경우는 또 뭐가 우리가 또 할 수 있겠니? 우리 또 그 빈칸 이런 부분도 참 할 수 있는 내기 좋은 그런 문장이라는 거지. 그리고 지금 어휘가 참 비슷하기 때문에 헷갈리기가 쉬워. 그리고 막 문장 넣기라든지 문장 순서하기도 정말 좋은 문제였고, 그래서 이 지문 꼭 꼼꼼하게 너희들이 살펴보기를 바란다. 자, 수고했다.